자, 특강 이차함수의 그래프야. 이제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할 거야. 자, 이번 단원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좀 한번 보고 들어가면 편해. 지금 우리가 앞 단원까지 어떤 걸 했냐면 2차 방정식이라는 걸 했어. 맞지? 방정식. 2차 방정식이라는 걸 했고 이제 하는 게 2차 함수야. 2차 함수. 근데 2차 방정식 때도 그렇고 2차 함수 때도 그렇고 지금 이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중3 때 다 했던 내용이야. 맞지? 그래서 2차 함수 역시도 뭐 중3 때 했던 내용이지. 그러면 지금 하는 거는 이 2차 함수에서 여전히 뭐 고1 때 새롭게 나오는 내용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너네가 이 고1 때 새롭게 나오는 내용만 해서는 이미 내용을 옛날에 중3 때 했던 걸 대부분 까먹었어. 맞지? 잊어버렸다고. 그래서 이 개념 원리에서는 이 고1 때 하기 위해서 기초적으로 필요한 기본, 맞지? 기본 내용들을 미리 특강의 형식으로 여기 미리 해놓고 들어간다고. 됐어? 그렇게 알아두면 돼. 그래서 2차 함수의 가장 언제 중3 때 했던 기초 내용들, 맞지? 기초 내용들을 점검하고, 맞지? 점검하고 이후에 고1을 진행할 거라고. 고1 진행. 됐어? 자, 한번 보자. 자, 2차 함수의 그래프 형태는 세 가지가 있었어. 1번 기억나? 원시형. 원시형. 뭐 기본형이라고도 얘기하지. 원시형. 자, 두 번째 뭐가 있었냐면 표준형. 맞지? 표준형이 있었고, 세 번째 뭐가 있었냐면 일반형이 있었어. 일반형. 자, 그러면 원시형, 표준형, 일반형이야. 자, 얘네를 하기 전에 2차 함수에서, 맞지? 2차 함수, 즉 포물선이지. 2차 함수 포물선, 맞지? 포물선 그래프를, 맞지? 그래프를 그릴 때 가장, 가장 중요한 거는 뭐야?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 꼭지점, 맞지? 꼭지점하고 축. 그리고 뭐? 되면은 최고차항의 계수. 자, 그래서 축과 꼭지점이 가장 중요한데, 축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래프가 뭐? 좌우 대칭선, 좌우 대칭인선. 맞지? 보면은 우리가 그래프가 지금 뭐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잖아. 아래로 볼록 또는 뭐 위로 볼록을 할 건데, 이 경우 모두 뭐 가운데 선에 의해서, 가운데 선에 의해서, 맞지? 가운데 선에 의해서 좌우 대칭이야. 그러니까 이 같은 y 값에 대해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 됐어? 위로 볼록인 경우도 마찬가지야. 위로 볼록인 경우도 우리가 보면은 가운데 선을 이제 y 값이 같으면은, 맞지? 여기 있는 y 값이 같으면, 맞지? Y 값이 같으면 여기서 떨어진 거리 x하고 여기 있는 x 거리가 같다고. 항상 이 떨어진 거리가 좌우 대칭이야. 좌우 대칭. 그래서 우리가 축에 의해서 좌우 대칭이고, 꼭지점의 기본적인 정의는 뭐냐면 그래프가, 맞지? 그래프가 가장 아래 또는 가장 위로 올라간 또는 내려간 지점, 가장 위인 지점의 좌표지, 좌표.
아래로 볼록일 때는 가장 밑으로 내려간 게 어디야? 여기지. 위로 볼록일 때는 가장 올라간 지점이 여기지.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꼭지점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우리가 꼭지점과 축을 알면 그래프를 그릴 수 있고, 여기다가 뭐 최고차항의 계수 a 값이 무엇이냐에 따라 그래프의 형태가 달라지지. 자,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자. 이제 기초적으로 뭐 원시형, 첫 번째 원시형이야. 자, 원시형은 형태는 어떻게 생기냐면 y는 ax 제곱의 형태야. 맞지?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꼭지점의 좌표와 뭐 축의 방정식이 나오지. 자, 꼭지점의 좌표. 자, 우리가 이 원시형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생겼었냐면 그래프가 뭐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거나, 맞지? 그래프 또는 그래프가 뭐 이렇게 위로 볼록했어. 기억나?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었, 아래로, 아이고야. 아래로, 움직이려고 했는데 맞지? 안 움직인다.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거나 또는 위로 이렇게 볼록이야. 위로 볼록일 때 그래프 자체가 아래로 볼록이었다는 건 최고차항의 계수, 즉 a가 0보다 큰 경우, 그리고 위로 볼록인 건 a가 0보다 작은 경우였어. 그 결과 모두 보면 꼭지점은 어디 있어? 여기 뭐 원점에 있지. 꼭지점은 0,0이야. 축이라고 하는 건 모두 뭐 여기 있는 가운데 선이지. 이 가운데 선은 y축 맞지? 축이라고 하는 건 원시형이 되는 y축. 그리고 y축이라고 쓰고 뭐라고 읽어? x는 0 맞지? 또는 x0는 0이라고 쓰고 뭐 y는 0, y축이라고 읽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옆에 있는 거야. 옆에 있는 거 a가 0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 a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대값 a 값이 클수록, 맞지? 뭐야, 폭이 좁아지지. 폭이 좁아진다. 좁아진다. 여기 절대값 썼었던 건 기억나? 자, 보면은 예를 들어서 y는 2x제곱, y는 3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맞지? 그래프를 그려보면 2x제곱이랑 3x제곱 중에 하나는 바깥에 있고, 맞지? 하나는 안에 있을 건데 그 중에 안에 있는 게 무엇이었냐면 안에 있는 게 2x야 3x야. 안에 있던 게 3x제곱이지. 3x제곱이 안에 있고 바깥에 있는 게 2x제곱이야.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과 y는 뭐 마이너스 3x의 제곱의 그래프를 비교해보면 이 위로 볼록이랑 또, 맞지? 이 두 개가 이렇게 그래프가 있을 건데 그 중에, 맞지? 그 중에 뭐 안에 있는 게 y는 마이너스 3x의 제곱이고 바깥에 있는 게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이야. 그럼 수적으로 보면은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2보다 작고 3이 2보다 큰데 수가 아니라 앞에 있는 부호를 떼고, 맞지? 알맹이만 보면 3이라는 게 안에 다 들어가 있어, 맞지? 그래서 뭐 a의 절대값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A 절대값이 클수록 안에 들어가 있어. 즉 폭이 좁아, 맞지? 폭이 좁다. 또는 뭐 y축에 가깝다. y축에 가까워진다. 가깝다. 라고 하는 얘기가 방금 그 얘기야. 됐어?
자, 이제 이 뭐야, 기본적으로 원시형, 기본형을 했다면 두 번째 표준형이야. 두 번째 표준형 맞지? 표준형. 표준형이라고 하는 건 y는 맞지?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야. 자, 얘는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우리는 y는 ax의 제곱이라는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 그래서 기초적인, 맞지? 가장 기본적인 원시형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원시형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맞지? 얘를 x축 방향으로 p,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이동할 거야. 얘를 x축 방향으로 p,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이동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래서 새롭게 만든 이 그래프가 얘라고. 자, 그러면 이제 또 우리가 그래프 상에서 알아볼 게 있지. 자, 옆에 보면은 꼭지점 맞지? 꼭지점이라고 하는 건 여기는 꼭지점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다가 맞지? 여기로 왔어. 원래 원시형일 때는 0,0이었는데 평이동한 건 뭐 p, q네. 맞지? 그래서 꼭지점이라고 한 건 p, q가 돼. 축이라고 하는 건 맞지? 축이라고 하는 건 여기 이렇게 세로선, 즉 y축이었는데 그리고 보니까 여기 있는 뭐 여기 축이 된다. 자, 그럼 여긴 보면 x는 0이 축이었잖아. 근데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이동했으니까 여기가 p잖아. 맞지? 그래서 x는 p가 돼. 이 세로선이 맞지? X는 p가 되는데 그러면 y축 방향으로 q만큼도 평이동하잖아. 근데 이 세로선이라는 건 위아래이기 때문에 y축 평이동에 대한 정보를 위로 옮기든 아래로 옮기든 똑같은 세로선이라고. 똑같은. 따라서 축이라고 하는 건 뭐 x는 p야. 맞지? 이렇게 결과적으로 보니까 이제 이해를 공식화시켜서 조금 이해를 해보자고. 공식화시켜서 이해를 해보면 결국 꼭지점에 있는 p, q가 어딨어? 여기 p가 있고 여기 q가 있지. 그래서 우리가 꼭지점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 완전 제곱식 안에 있는 알맹이가 0이 되는 소스, 그리고 뒤에 남아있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축이라고 하는 건 여기는 꼭지점의 x좌표랑 같아. 맞지? x는 꼭지점의 x좌표랑 같다고. 이건 왜 그러냐면 결과적으로 축이라는 것과 꼭지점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보면 좀 편해. 봐봐. 그래프가 이렇게 있잖아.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축에 의해서 꼭 그래프는 좌우 대칭이야. 좌우 대칭인데 보면은 꼭지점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잖아. 축과 꼭지점이라고 하는 건 어디냐면 축하고 그래프 그 두 그래프와 축이 만나는 점이거든. 만나는 점. 맞지? 우리가 여기는 축이라고 하는 게 x는 p면은 꼭지점의 x좌표 역시도 p라고. 맞지? 왜? 같은 선상에 있으니까 이렇게. 됐어? 그래서 우리가 뭐 꼭지점을 먼저 구하고 꼭지점의 x좌표가 x는 p다 라고 해서 축을 구할 수가 있어. 또는 뭐 축에 대해서 축이라고 하는 게 꼭지점의 x좌표니까 먼저 쓰고 난 다음에 뒤에 남은 거 p, q라고 쓸 수도 있다고.
됐어? 자, 그리고 맞지? 원래 있던 봐봐. 원래 있던 원시형의 A, 여기 있던 A와 평행이동한 이 A가 같지? 그래서 여전히 똑같이, 맞지? A가 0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 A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 그리고 A의 절대값이 폭을 결정하고. 됐어? A의 절대값이 폭을 결정하니까 Y는 예를 들어서 2x, x-3의 제곱 플러스 5하고, 맞지? 또는 Y는 3의 x의 제곱에 대해서 두 그래프를 평행이동해서 겹칠 수 있나라고 물어보면 이럴 때는 뭐? 앞에 있는 이 절대, 아니, 그러니까 앞에 있는 a 값의 크기를 보는 거라고. 크기가 2하고 3이랑 다르니까 애초에 폭이 달라. 그래서 겹쳐질 수가 없는 거야. 맞지? 자, 여기까지가 표준형이고 마지막으로 일반형을 해야겠지? 일반형일 때는, 맞지? 그렇죠. 일반형일 때는 우리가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게 일반형이야. 이 일반형에 대한 정보는 바로 알 수가 없어. 봐봐. 우리가 표준형일 때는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야. 이러한 표준형일 때는 보자마자 우리가 어떠한 정보를 알 수 있냐면 꼭지점하고 축의 방정식을 알 수가 있어. 뭐 꼭지점 p, q, 축이라고 하는 건 x는 p. 바로 알 수가 있지. 그러니까 정보를 바로 알기가 편해. 그게 표준형의 장점이야. 표준형의 장점. 근데 우리가 일반형은 바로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떠한 작업을 하냐면 저기 있는 표준형을, 맞지? 표준형을 이 일반형으로 고치는 작업을 해. 맞지? 그래서 우리가 표준형의 특징은 뭐냐면 완전 제곱식이 있어. 맞지? 그럼 일반형은 그냥 2차식인 거야. 그래서 이 2차식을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꾸면 돼. 맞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일반형, 즉 y는 중간 과정은 너네가 일반적으로 계산을 해봐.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 일반형의 형태를 표준형으로 바꿔보면은 y는 a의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꾸는 과정이야. X 플러스 2a분의 b, 중3 때 다 했던 거야. 제곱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이렇게 바꿀 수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바꿔놓고 보니까 뭐 이제 꼭지점의 좌표라고 하는 건 뭐 여기가 0이 되는 거, 뭐 마이너스 2a분의 b, 뒤에 남아있는 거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리고 뭐 축이라고 하는 건 꼭지점의 x좌표랑 같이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됐어? 물론 꼭지점에 여기 일반적인 형태는 다 외울 필요는 없는데, 맞지? 앞에 있는 건 좀 알아둬야 돼. 왜? 앞에 있는 건 축의 방정식으로 활용이 되거든. 그리고 뒤에 남아있는 이 형태는, 맞지? 뒤에 남아있는 형태는 꼭지점에 내가 x좌표를 안다면 이 y x좌표에 대입해서 계산해도 돼. 그렇게 알아두면 좀 편해. 맞지? 자, 그래서 밑에 있는 얘를 한번 볼게. 자, 얘를 같이 보면은, 맞지? Y는 2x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4잖아. 아니면 같이 저걸 풀까?
자, y는 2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야. 자, 그러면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공통인 2를 묶어내지. 2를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2x. 그리고 뒤에 남아있는 게 마이너스 4는 그대로 적어주고, 자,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면 반의 제곱이 필요하지. 반 하면 1, 제곱하면 플러스 1이 필요한데 뜬금없이 플러스 1을 해줬는데 빼기 1을 해줘야 원래식이랑 같아지지. 그래서 앞에 있는 이 세 개를 묶어서 뭐 완전 제곱식이 돼. 2의 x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2랑 마이너스 1이 곱하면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4 하면 마이너스 6이 되지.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니까 y는 2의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6이 되어서 우리는 꼭지점이 좌표라고 하는 건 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이라 쓸 수 있고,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1. 맞지? 뭐 밑에 y축과의 교점까지 했네. Y축과의 교점, y축과의 교점 뭐 y절편은 우리가 x 자리에 0을 넣으면 되지. 그래서 이 식에다가 여기 있는 이 식에다 x 자리에 0을 넣으면 뭐 마이너스 4가 되지. 0, 마이너스 4. 자, 돼서 자, 지금까지 해서 뭐 기본형, 표준형, 일반형까지 기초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 자, 뒤에 성질을 또 한번 할게.